볼보 건설기계에서 콘테스트 행운상으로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. 선물은 볼보 백팩 한 개라고 되어 있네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요즘 들어 언박싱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와, 아주 귀여운 게 들어있네요. 먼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볼보라고 써있고요. 뭐 조그맣습니다. 어, 펼치니까 조그마한, 어, 좀 작게 돼 있는데 펼치니까는 꽤 큰 게 나오네요. 아주 작은, 뭐 조깅이나 등산할 때 가벼운 거 산책할 때 넣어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선물 감사합니다.